안녕하세요. 리딩리딩의 용용입니다. 어, 첫 시간이라 굉장히 떨리고 지금, 어, 벌써부터 말문이 <laughs> 막히고 있는데, 어, 오늘은 제 간단한 소개와 그리고 제 채널 소개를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 채널을 만든 계기인데요. 우선은 조금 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음, 제가 곧 중학교 한 이, 삼 학년쯤이었을 거예요. 세계 일주가 꿈이었었고, 어, 여행 잡지를 보면서 아, 여행 너무 가고 싶다. 세계 일주라는 걸 너무 해보고 싶고, 어, 못 가본 나라, 그리고 아직 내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에 그런 것들을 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하기 전쯤에, 어, 친구들과 같이 무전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이제 국내 무전여행이죠. 한 사십 일 정도를 친구 셋과 같이 계속 돌아다니게 돼요. 그러다가, 어, 다시 군대 가기 전 중국을 잠시 놀러 간다는 기분으로 갔다가 이, 삼 일 정도 놀러 간다는 기분으로 갔었는데 거기도 역시나 좋아서 한 달 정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군대에 갔다 와서 일본을 가고, 일본으로 유학을 가고, 일본에서 유학을 하면서 아, 세계여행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곰곰이 생각하던 도중에 아, 그럼 여행사를 가면 되겠다. 그래가지고 여행사에 취직하게 되죠. 그렇게 팔 년 정도를 있게 됩니다. 팔 년 동안 있으면서 굉장히 많은 나라를 갔어요. 물론 일본, 중국, 일본도 굉장히 국내 여행을 많이 했어요. 일본, 중국, 태국, 뭐 대만, 그리고 몽골, 하와이, 발리, 그리고 팔라우, 괌, 사이판 이런 나라들을 한 이십 개국 정도를 다니면서 갔는데, 중요한 건 물론 개인 여행으로 친구들끼리 간 여행은 굉장히 재밌었어요. 근데 일로 가니까 아, 과연 이게 행복한 건가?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하와이에 갔을 때였어요. 이제, 어, 한 이 주 동안 하와이에서 국제회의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 주 동안 호텔도 굉장히 좋은 호텔이었어요. 음, 최고급 오 성급 호텔이었고 거기를 전체를 통으로 빌려가지고 그런 국제회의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 주 동안 호텔에서 한 걸음도 밖으로 나오질 못했어요. 그 좋은 하와이에서 그 좋은 기후 속에서 한 걸음도 나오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과연 여행 온 건가? 아, 행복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뭔가 좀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과거를 되돌아봤어요. 음, 나한테 인생에 조언을 해줬던 분들, 그리고 읽었던 책들, 그리고 그 사이에 책도 굉장히 많이 읽게 됩니다. 그러면서 느낀 점들인데요. 우선 자, 그럼 행복이 무엇이냐? 우린 결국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니냐? 자, 그럼 행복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하기에 돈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돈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시간이 없으면, 쓸 데가 없으면 그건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친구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이 네 가지가 밸런스가 맞았을 때 아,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우리 어릴 때 굉장히 음, 행복했죠. 과거 뒤돌아봤을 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되돌아봤을 때, 친구들하고 또 만났을 때, 어, 과거 회상 많이 하잖아요. 야, 고등학교 때 이랬잖아. 어? 중학교 때 너 이런 거 생각나? 그때 당시가 굉장히 어, 행복했는데, 그때 당시 보면은 돈은 별로 없었어요, 우리가. 하지만 시간도 많았고 친구도 많았고 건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행복 지수가 굉장히 컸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취직을 하면서 각자 어, 지방으로 흩어지고 이러면서 돈은 좀 벌었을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줄어들죠. 왜냐하면 돈을 버는데 시간을 쓰니까요. 그리고 친구도 줄어요. 시간이 없어지니까 만날 친구들도 적어지죠. 그리고 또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건강도 점점 악화돼요. 서른 넘어가고 마흔 넘어가면은 이젠 안 아픈 데가 없어요. 다들 아파요. 어딘가 한 군데씩. 그래가지고 이 행복지수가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렸을 때가 더 행복했었다고 느끼는 이유가 거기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되는 삶이 좋기는 하지만 왜 이렇게 못 되고 있을까? 라고 되돌아봤을 때, 어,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돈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돈이 없는 거고, 친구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잘 안 되는 거고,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 거고, 건강에 대해서도 잘 모르니까 자꾸 아프고 병에 걸리고, 그리고 시간에 대해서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점점 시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많은 책을 통해서 앞으로 경제 개념이라든지 리스크 매니지먼트, 역사 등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커뮤니케이션, 인간관계론, 멘탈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타임 매니지먼트라든지 의학, 건강, 영양학을 통해서 건강과 시간에 대해서 공부를 해나가면서 우리의 행복지수를 높여가는 그런 배움을 통해서, 책을 통해서 배움을 통해서 행복을 찾아가는 채널로 만들고자 이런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음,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어, 정말 여러분에게 도움될 만한 그런 책을 가지고 돌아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굿바이!